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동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까지 해서 일본어 동사 각각 20개씩 해서 60개의 동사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불다, 吹く, 吹く. 닦다, 拭く, 拭く. 걷다, 歩く, 歩く. 도망치다, 달아나다, 逃げる. 신다, 履く. 암기하다, 외우다, 覚える, 覚える. 두다, 놓다, 置く, 置く. 부르다, 呼ぶ, 呼ぶ. 일어서다, 立つ, 立つ. 달리다, 走る, 走る. 앉다, 座る, 座る. 목욕을 하다, お風呂に入る, お風呂に入る. 벗다, 脱ぐ, 脱ぐ. 건너다, 건너가다, 渡る. 부수다, 壊す, 壊す. 날다, 飛ぶ, 飛ぶ. 쓰러지다, 倒れる, 倒れる. 늘어놓다, 並べる, 並べる. 기도하다, 祈る, 祈る. 이기다, 勝つ, 勝つ. 기본 동사 60개 배워보셨는데요. 일본어 동사 1, 2 부분도 다시 확인하시면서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